아, 이거 논문이야 이거.
無理しち ゃダメだよ。
<laughs> 어, 엔젤 보는 분선 논문이 따로 없어.
うん、続けていこう。
좋아 좋아. 아직도 전투는 전혀 문제가 없구만.
無理しちゃダメだよ。
음.
私たちは無敵だよ。
야, 경험치 오십 퍼센트가 효과가 있긴 있나봐. 아니, 오십 퍼센트는 아닌가? 아무튼 경험치 부스트 효과가 있긴 있나봐. 레벨이 아주 잘 오르는 느낌이 든다. 저기 어떻게 가지?
行くぞみんな。
에, 쟤는 초회 특전이에요. 예약 구매 특전도 있는데, 어, 예약 구매 특전은 로드나이트몬 엔엑스랑 두부트몬 엔엑스라고 하는데, 로드나이트몬 아까 바-, 봤던 거지?
みんなよく頑張ったね。
두프트몬은 어떻게 생겼지? 좀 봐야겠어. 음, 두프트몬. 아, 얘가 두프트몬이야? 뭐 형태가 다 막 다른가? 음. 아, 얘야? 호. 음, 제법 멋진 것 같은데? 토이 아구몬은 또 뭔데요? 아이, 또 까똑. 음, 너도 지미캔을 좋아하지 않으면 학교에서 대화에 따라가지 못하게 될걸? <laughs> 길이 어디요? 어디로 가야 돼? 위에 길이 없었지? 더 이상 길이 없는데.
無理しちゃダメだよ。
아이, 펀치가 좀 약하네. 상성인데.
어.
じゃんじゃん続け。
아, 얘가 토이아구몬이었어요?
やったね、完全勝
아, 쟤야? 아이키. 그래, 정답은 카트몬이야. 넌 역시 굉장해. 아, 주인공 너무 인싸야. 아이씨. 카톡이 시도 때도 없이 와. 여기 길이 어디야 그럼? 저 어떻게 올라가요? 길이 없는데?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닌가 보다. 여기 그냥 템 먹으러 오는 데인가?
利。 よ し、いざ勝負。私たちは無敵だよ。
인싸면 카톡이 안 와야 된다고요? 저 인싸 아닌데 <laughs> 카톡 안 오는데요? 난 사실 인싸였던 거야? 응? 얘에게 물어보자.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길까? 정답을 알고 싶어. 일단 만나고 봐야지. 친구에게 소개해달라는 거 어때? 의외로 정론이네? <laughs> 친구를 획득. 친구가 없으면 어떡하지? 그냥 죽어야겠네?
覚悟してよね。
아, 많아. 음. 적 전체 대상. 공격. 바늘 뿜기. 아, 감나빗. 아,
ディバインピース。
아니, 성우도 있잖아. 어이, 세다. <laughs> 뭐야, 얘. <laughs> 뭔가 굉장한데? 역시 예약 특전은 다르군. 아니, 초회 특전은 다르군. 다음 이 녀석에게. 어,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길까? 미소야, 미소. <laughs> 항상 웃어야겠다. <laughs> 아, 잘생긴 사람 한정. 아, 인생이 참 쓰레기 같군. 하, 하, 미소는 개뿌리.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 아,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길까? <laughs> 아, 이거밖에 못 물어봐? 다른 거 키워드 생긴 거 못 물어보네. 저기 또 어떻게 가?
覚悟してよね。
음. 바늘 뿜기 성우 한번 더 듣자.
いきますよ。
오, 음성이 또 다르네. 굉장한 정성인걸?
やったね。完全勝
그래서 별로 목소리로 밥 먹여주지 않던데? 목소리 따윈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가 생길까? 미팅을 하는 것? 미팅을 획득.
行くぞみんな。
어, 안 돼! 그래도 레벨이 빠르니까 바로바로 회복이 되는구만. 어, 메모리업. 어, thank you, thank you. 왕 thank you. 어, 아이템. 메모리업.
無理しちゃダメだよ。
호.
利。私たちは無敵だよ。
이제 파티원 좀 늘려야겠구만. 전 다 돌아다닌 것 같은데. 아이템 있네? 응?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랑 어떻게 만난 거야?
<clears throat> 승리자 해커. <laughs> 디지몬 통해서 알게 됐어. 같은 디지몬을 갖고 있어서. 디지몬 있으면 여자친구 생기는 거야? 그래? 아, 그, 그런 거였어? 그래, 나도 디지몬을 해야겠다. 디지몬 열심히 해야지.
無理しちゃダメだよ。
바늘 뿜기.
じゃんじゃん続け。
훅! 아니야. 난 디지몬 열심히 할 거야. 열심히 디지몬 하면 어떻게 될 거야. 난 믿을 거야. 잠깐, 또, 또 자, 잠겨있는 거 아니구나. 돌아가야 되나? 뭔가 키워드는 많이 생긴 것 같은데. 아, 얘한테 뭔가 이것저것 던져보면 되겠다. 그렇다면 디지몬을 해봐. <laughs> 답은 디지몬이다. <laughs> 디지몬을 하자. 모두 함께 디지몬을 하자고. 됐어. 에? 아니, 없어요. 없으니까 지금 디지몬 하고 있잖아요. 방해하지 마요. 난 디지몬 할 거예요. 디지몬을 하면 생긴다 그랬어요. 난 믿을 거야. 도파즈. 익스포트. 여기 여기 복잡해. 아, 나한테 맞지 않는 맵이야.
覚悟してよね。
거의?
いきますよ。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니들이 여친 없는 건 디지몬을 안 해서라고?
<laughs> 님은 있어요? 디지몬을 되게 열심히 했나 보네. <laughs> 나도 디지몬을 해야겠다. 원뿔 모는 메달. 모두 같이 디지몬을 하자고. 리바이브 리커버리 두 개. 음, 다시 또 등산을 해야겠군.
카트라이더 하면 여친 생긴다고요? 그래?
覚悟してよね。
카트라이더 무지개 손 달아야 되나? 호잇? 오우. 아, 근데 너무 약해 얘. <laughs> 좀 심각하게 약하다. 진짜 노가다용인가? 너무 약한데? 어, 토이아구몬 백 퍼센트. 요즘 무지개 손도 낮아요? 하, 또 고인물 게임이구나. 너무 고여버렸네. 후진이 부스터보다 빨라. <laughs> 뭐야 그게. <laughs> 역주행을 해야 돼?
そういえばさ、あの子たち、助けてくれたデジモンたちが言ってた。私、安心懐かしい匂いがするんだって。
안심 and.
あれってどういう意味だったのかな。ひょっとして私どこかであの子たちと会って。ちょっと君、私に鼻を近づけて何のつもり？
응? <laughs> 주인공도 좀 이상한 놈이네 이거. <laughs> 왜 코를 갖다 대? 냄새가 나는지 한번 맡아봤다.
どんな匂いか確かめてみた？へえ。
헤이.
で、どんな匂いだったわけ？
음, 은은하고 달콤한 냄새. 좀 시큼한 냄새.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뭘 고르라는 거야?
여자친구를 만드는 중이다.
<laughs> 아 그래, 디지몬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은은하고 달콤한 냄새.
そっか。うん、そっかそっか。あっち、まだ探してなかったよね。うわあ、何するんだ。
や、やめてよ。
今の声聞いた？今度は本当に聞こえたよね。あの声はきっと。
음, 좋아, 뭔가 또 전투각이다. 어서 세이브를 하도록 해. 고싱?
어디에 있느냐? 아, 또 여기 디지랩이 있네? 잠깐만. 게임이 좀 어, 나름 친절하게 하려고 하기는 하는구만. 중요 포인트에는 항상 디지랩이 있어. 아, 남은 포인트를 뭘로 채우지? 너 일단 들어와봐. 남은 거 뭐 대충 좀 채워놔야지. 음, 뿔몬. 짜잔. 뿔몬은 뭐 될 수 있지? 뿔몬. 아야, 파피몬. 음. 일단 이동을 시켜놓는다. 나 꽉꽉 채워놔야지. 아껴서 무엇하느냐. 그리고 뭐 아직 진화가 안 되겠지? 그레이몬은 뭐 멀었지? 한참 멀었네요. 레벨 삼십은 찍어야 돼? 돌모니는 얘는 얘는 뭐 해야 돼요? 이러고 맞나요? 어? 그 뭐 알파몬이었나 그거 하려면? 얘 맞나? 얘는 얘도 뭐 한참 멀었네. 아, 얘는 아 블랑 하나 만들어 봐야 되나 이거. 아, 아 블랑이래. 느와르. 이게 느와르일 텐데. 음. 음. 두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그래요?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 음. 음. 모르겠어요. 일단 레벨을 좀 올려봐야 되나? 얘가 되긴 되거든요. 두 번째. 일단 세이브하고서. 아, 삼 번이에요? 그래? 일단 두 번째 뭔지 한번 확인만 해보자. 아, 삼 번이 맞나? 삼 번 지금 되는구나. 삼 번 진화. 돌가몬. 음. 어, 버프가 달려있네.
전체 공격은 없다. 크리올 십오 퍼센트 상승. 오. 아, 이런. 지금 메모리가 <laughs> 지금 쭉 꽉 차가지고 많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넌 다시 들어가. 메모리가 너무 빡빡하다. 해바라기몬 데려가고 싶지만 메모리가 부족해요. 이 니드모니는 나중에 이쁜 애가 된다고 하니까 믿고서 키우고 있어요. 가자.
やっぱりあの子たちだ。なんかヤバそうな雰囲気。急ごう。ちょっと待った。その子たちをどうするつもり？
ノ、ノキア。ノキ
あ、なんすかあんたら。こいつらは俺らが見つけたんすよ。どうしようと俺らの勝手っすよね。俺なんか間違ってますかね。文句あるんすか？
も、文句ありありだからこんな感じで登場したんだっつうの。むしろ文句しかないっていうか、観念しろ悪党どもみたいな。
ア。ノキアかっこいい。
ほう、面白い。文句があるならどうするんだ？ん？ちょっとだけ俺好みのお姉さんよ。
あんたに何ができるんすか？俺らあのザクソンのハッカーなんすよ。切れたら何すっかわかんねえっすよ。
내가 해야겠지 뭐.
口では偉そうなこと言ってても体は正直ってな。ブルブル震えてんじゃねえか。え？実はかなり俺好みのお姉さんよ。
勘違いしないでよね。私も文句あるけど、実は私以上にこっちが文句あるんだから。
아? 나는 별로 불만 없는데.
そ、そうでしょ？
어? 음. 음.
なになに？あんなザコソン相手にノキア様が出るまでもない。私にお任せくだされ。
에?
う、うむ、よくぞ言った。それでこそ我が弟子。ならば思う存分バトルが良いぞよ。
아니, 그 주인공 벙어리라고 이렇게 <laughs>
ノキア、かっこ悪いかも。
なんすかそれ。笑えばいいんすか？
말을 못하니까 서럽구만 이거.
つうか、うぜえっす。どっちもズタボロにして、アカウントも刈り取ってぐちゃぐちゃにしてやるっす。
야, 붙어!
あんた喧嘩売ってんのか。
아니, 저, 저놈 다 아구몬 상성이네. 아니, <laughs> 아니 왜 보스들은 다 이거 바이러스 타입이야? 아구몬 혼자 다 씹어먹잖아 또 이러면. 또 메가파이어 한 방이잖아 얘네. 메가파이어 너무 세게 때렸나? 오, 오, 좀 아픈데? 하지만 네가 아프 좀 세봤자지. 호이? 뭐야, 피통이 왜 이거밖에 안 돼? 그렇다면 홀리 라이트. 아, 이거 음성 안 나오네?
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laughs> 아, 저 모자 저도 막 표정이 바뀌는구나. <laughs>
す、すごっ。君ってマジ強だったんだ。もはや教えることは何もないぞ、我が弟子よ。ってやってる場合じゃないっての。まずはあの子たちを。
なんなんなんなん、ユウたち、ノンロック。
ん？
에?
こ、この声は。
ジ、ジミケンさん。
에? 지, 지미켄?
え？ジミケンってあのジミケン？ジミーケン、略してジミケン？
Yes!
에?
I am Jimmy Ken! Yahoo!
호. 또 이상한 놈이 나타났네.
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お前らイケてないね、そのざま。どんなやられ方したらそんなイケてない感じになる？ Tell me please as soon as.
す、すみません、ジミケンさん。ぶっちゃけドストライクなお姉さんに気を取られて。
わお、言い訳全然ロックじゃないね。ロケロールにはほど遠いね。
번역 무엇?
今のユウたちを例えるならそうだな。リバスシング、酔いどれ天使たちの忘れ物。こっちもゲロっちまいそうになる感じがぴったりだ。伝わる？このフィーリング。
파이링그.
伝わったっす。
ならよーし。
で、あんたらかな、悪魔キッズに手を出しちゃったザ・フールは。
て、てか、ジミケンがなんで？
愚問ですよね、それ。非常に愚問。愚問すぎて逆にロックだわ、逆に。つまり、これがスーパースターであるフー。俺様の one more face ってことさ、フー。
이상하지만 <laughs> 재밌는 놈이 나타났네.
は？
表はスーパースターでありながら、裏ではハッカーチームザクソンの幹部をしている俺様って。
아이, 무력 간부셔.
どう
ロ、ロックっす。悪魔的にロックンロールっす。
로캄자.
ですよね。てかあんたらさ、デジモンごときで何目くじら立ててんの？超ウケるんですけど。
네?
え、嘘でしょ？冗談でしょ？ひょっとしてあんたらあれ？ペットは大事な家族なんですとか言っちゃうけ？愛で地球を救っちゃいたい感じ？未だにいるんだね、こういうフォークな人種。伝わる？このフィーリング。
ちょ、もうやめて。私のエムピーとかとっくにゼロなんですけど。っ
엠피가 제로야?
ていうか、こんなのにバイト代持ってかれてたとか、やば、死にたくなってきたんですけど。
はあ？言う喧嘩売ってんの？
무슨 상황일까요?
売られた喧嘩は買わないとロックじゃないよね。俺様、相手がパンピーでも容赦しないスタイルですし。
ま、マジロックすぎるっす、ジミケンさん。
또 보스인가 보다?
やっちまってくださいよ、ジミケンさん。
の、ノキア、ものすごく弱ってる。どうしちゃったの？
と、とりあえず応援しよう。が、頑張れノキア。
ごめん、アグモン、ガブモン。私、もうダメ。このトリクラ攻撃に、これ以上耐えられそうにないの。
결국 나야! 아,
すぎゃり
아, 점수다! 뭐야? <laughs> 셋이나 있어!
ゃーティーコード響かせな。
뭐야? 오, 아이, 혼란? 아, 이런. 아, 일단 공격 데블몬. 파이어! 오, 쎄! 엄청 센데? <laughs> 잠깐만. 만만한 놈이 아니었어.
하늘 뿜기! 아야, 안 돼. 어. 오. 어, 이 뭐야, 이거 위기야, 위기. 오씨. 큰일 났는데? 만만치 않잖아. 아, 에스피 좀 아껴야 되나? 막 난사하면 안 되겠는데? 일단 점사. 아, 안 돼! <laughs> 감나비. 어. 아, 니드모님 할 수 있는 게 없네? 난 힐러다. 힐을 해야 된다. 아, 이 블랑을 살려봐야 되나? 어, 안 돼. Heal, heal, heal. Heal, 물약은 많아. 가진 게 물약뿐이야. 힐! 응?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마녀님. <laughs> 마녀님 테마잖아. 아이, 힐! 별로 안 차네. <laughs> 물약이 낫겠다. 아, 이놈 자꾸 뭐 버프를 걸어. 음. 이게 별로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